분석한 결과인데 북한 평산 우라늄 정련 공장의 침출수, 그러니까 폐수의 흐름을 확인했고 구글어스 지형도를 통해서 경로 분석을 통해서 해당 폐수가 약 이 킬로미터를 따라 예성강과 합류하고 이후 강화만과 경기만을 지나 서해로 흘러드는 흐름을 보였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 심지어 강까지 거쳐서 가는 거군요.
네, 그리고 또 이 평산 우라늄 공장 인근에요. 강 건너편의 위성사진도 분석한 결과 수년간 핵물질 가공 과정에서 발생한 고형 폐기물이 쌓여서 그 상태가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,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위성사진을 보면 침전지의 표면에 그 어두운 얼룩이 점차 넓어지면서 짙어지는 모습이 뚜렷하게 확인이 되거든요. 정성학 박사는 침전지 전체에 녹조가 퍼졌고 수면색도 탁해졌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방사성 물질 여부는 위성상으로는 식별이 불가능하지만 혼탁도와 녹조 발생은 명확히